호박은 상품의 기준이 뭐가 있습니까?
이 맷돌호박의 특징이요, 둥글납작하고 골이 깊게 패이고 또 골 따라서 하얀 분이 나와 있어야 우수한 호박입니다.
재배법의 포인트가 뭡니까?
아, 이제 구덩이를 파서 재배하면 안 됩니다. 전부 풀만 나고 호박들이 햇볕을 못 봐가지고 아주 품질이 떨어집니다.
작년 매출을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매출이 약 육억 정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충남 서산시 대산읍 운산리에서 참샘골 호박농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명입니다.
네. 호박농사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삼십이 년 차인데요.
호박농사 전에 다른 작물도 하셨어요?
네 가지 품목을 하면서 다 망했습니다.
네.
서울 가락동 한복판에서 우연찮게 늙은 호박을 발견을 했어요. 어? 이 한여름에 웬 늙은 호박이지? 하고 상인한테 물어봤어요. 호박 한 덩어리 얼마입니까? 하니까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그래요. 와, 깜짝 놀랐어요. 예, 가을엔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인데 그 왜 이렇게 비쌉니까? 하니까 호박이 저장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박 상온 저장법을 개발하면 호박이 돈이 된다. 거기서 저는 아, 아주 머리가 번개처럼 스쳐가는 게 있더라고요.
네.
어? 옛날 사랑방 실경에서는 왜 호박이 안 썩었지? 거기서 힌트를 얻어가지고요, 늙은 호박 상온 저장법을 개발하자.
그게 삼십 년 전 얘기죠.
그렇죠.
이 뒤에 있는 게 땅이 몇 평인가요?
아, 이 호박밭이 지금 약 이천 평 정도 됩니다. 보통 이제 삼백 평에서 약 이 톤 정도를 생산합니다.
몇 월에 식재해서 몇 월에 수확하나요?
오월 초에 본밭 정식을 해가지고 구월 중에 이제 수확을 하는 거죠.
네. 아, 그럼 여기는 수확이 거의 다 끝났겠네요?
어, 지금 일 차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저장실에 지금 상온 저장을 했고요.
네.
이제 이 차 끝물 수확은 시월 말경에 이 차 수확을 합니다.
지금 여기가 경사로가 좀 있는데요. 호박은 보통 어떤 환경에서 잘 자랍니까?
네, 호박은 이제 이 토지가 물빠짐이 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경사진 땅은 이제 물빠짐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평지 밭도 모래가 섞인 이제 그런 땅들은 물빠짐이 좋기 때문에 적지죠.
키우시는 호박의 종류가 몇 종류입니까?
호박을 재배하는 건 다섯 가지입니다. 맷돌호박 있고요. 예, 맷돌호박이 저의 이제 주력 상품이에요.
네.
그리고 땅콩호박, 그리고 이제 미니호박, 그리고 만차랑단호박, 그리고 할로윈 호박.
네. 호박이 보통 뭐 키로당 얼마 이렇게 시세가 정해진 게 있습니까?
아, 호박은 이제 키로당 우리가 도매 가격은 어, 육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 하고요.
네.
소비자 가격은 보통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여기 있는 면적이 이천 평이고 실제 키우시는 전체 면적은 얼마입니까?
전체 약 오천 평 정도 됩니다.
아, 여기는 저장시설이죠. 그러면 올해 한 해 동안 수확한 게 다 여기 있는 겁니까?
일 차 수확한 맷돌호박입니다.
삼십 년 전에 개발하신 상온 저장 기술이에요.
한옥 사랑방 시스템을 현대식으로 공중에 떠 있는 시스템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어떤 기술이 들어가야 되나요?
아, 호박은 이제 환기, 온도, 습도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한 구십 퍼센트까지 저장률이 온도가 십이 도에서 십사 도입니다. 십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냉을 먹게 돼요.
한 해에 수확한 걸 가지고 그 해에 바로 원물로도 판매하시고 가공도 하시고 일부는 또 저장도 하시고.
오천 평 생산하는 호박만 가지고 모자랍니다. 그렇게 해서 일반 우리 농가들하고 계약 재배를 해서 또 충당을 합니다.
계약 재배가 몇 농가나 됩니까?
어, 계약 재배가 한 일곱 농가 정도, 이만 오천 평 정도 됩니다. 일 년에 제가 육 차 산업의 이 차 가공상품으로 필요한 물량이요, 약 오십 톤 정도 호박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원물로도 판매를 하시나요?
네, 원물로도 판매를 합니다.
주로 어디로 판매?
어, 전부 다 인터넷입니다.
호박은 상품의 기준이 뭐가 있습니까?
이 하얀 분이 나와 있어야 이 호박이 품질이 좋은 겁니다. 이 맷돌호박의 특징이요, 둥글납작하고 골이 깊게 패이고 또 골 따라서 하얀 분이 나와 있어야 우수한 호박입니다.
호박 한 덩어리가 평균 무게가 몇 킬로 정도 됩니까?
호박은 이제 대부분 삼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까지 무게가 나오는데요. 평균적으로 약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슈퍼 호박 수상하셨더라고요.
아, 슈퍼호박은 말 그대로 자이언트, 초대형 호박인데요. 제가 지금 몇 년째 도전을 해서 백십 킬로그램까지 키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올해도 제가 백 킬로그램까지 키우는데 성공을 했어요.
재배법의 포인트가 뭡니까?
아, 이제 구덩이를 파서 재배하면 안 됩니다. 네. 옛날엔 구덩이를 파서 재배해서 한두 폭이니까 잘 자랐지만 지금은 넓은 밭에다가 구덩이를 파서 심으면요, 전부 풀만 나고 호박들이 햇볕을 못 봐가지고 아주 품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호박 전면 큰 밭에다가 유기질 퇴비를 듬뿍 뿌리고요, 두둑을 크게 만들어 가지고요, 흑색빌 멀칭 재배를 하게 되면은 호박이 많이 매달리고요, 풀도 안 나고 해서 호박 품질이 아주 우수합니다.
이 호박은 이름이 뭔가요?
예. 아, 이 호박은 이제 만차랑 단호박입니다. 동그란 그 단호박은 작잖아요. 이렇게 과육도 얇고, 그래서 이 만차랑 호박은 과육이 아주 두껍고요, 호박이 커요. 무게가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나가고요. 그래서 호박죽 만드는데도 우수한 품종입니다.
대표님, 이 호박은 이름이 뭔가요?
이렇게 땅콩처럼 생겼다고 해서 땅콩호박이라고 부릅니다. 아, 땅콩호박은 이제 베타크립토잔틴 성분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식재료용으로 요즘 잘 나갑니다.
대표님, 여기가 가공시설입니까?
예, 여기는 이제 해썹 시설, 예, 참샘골 식품 호박죽 가공실입니다.
호박죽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대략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원물이 밖에서 껍질을 벗겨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분쇄기에다가 호박 과육을 집어넣고 갈아가지고 이제 이 관을 통해서 이 스팀소 탱크에 투입이 돼요. 자동으로. 그렇게 해서 스팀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호박이 이제 삶아지잖아요. 그러면 찹쌀을 갈아서 이제 집어넣으면 죽이 완성됩니다. 그럼 요 자동 이제 포장기로 연결해서 이백 그램씩 딱딱 기계가 찍어서 자동으로 금속 검출기 거쳐서 포장이 되게 됩니다.
참샘골 호박농원의 호박죽이 맛있는 이유가,
우리가 대기업에서 만드는 호박죽들은 첨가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나 이제 저희 농장에서 만드는 호박죽은 직접 호박을 재배해서 맷돌호박, 만차랑단호박, 땅콩호박 이 세 가지 호박을 칠십 퍼센트가 들어가요. 거기에 찹쌀 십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호박죽하고 호박음료 이런 것들은 어떤 분들이 주로 많이 드십니까?
아침 식사 대용식, 간편 식사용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고요. 호박 과채 주스는 이제 여성들한테 많이 나가요. 여성들 다이어트, 임, 임산부들, 예, 산모들, 붓기 빼기 이렇게 많이 나갑니다.
작년 매출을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코로나 이제 그 기간이었는데도 매출이 약 육억 정도.
사무실에 상장이 되게 많네요.
호박을 전문 재배 농장으로 만들고 이 차 가공사업으로 만들고 삼 차 해포마을 농촌 체험관광마을 육성했다고 해서 국가에서 대통령상도 주고요. 새농민상, 기술농업 부분 상도 받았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상장들이 많습니다.
어, 체험 관련해 가지고도 많이 하신다면서요?
어, 이제 삼 차 산업으로 이제 또 체험장을 갖추고요. 호박 칼국수, 또 호박 피자 만들기, 호박 마카롱, 호박 고추장, 예, 다양한, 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아주 일 년이면 뭐 만 명 이상 고객들이 옵니다.
전국에 호박 키우시는 분들한테 이거 하나는 좀 알려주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호박을 이제 일 차 생산해서 가을에 팔다 보면 쌉니다. 가격이 싸요. 그래서, 어, 상온 저장 시스템을 활용해서 내년 봄까지 분산해서 출하하다 보면 한 몇 배 정도 부가가치를 더 창출할 수가 있죠. 전국 호박 농가들이 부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